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 경매TV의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7월 9일 화요일이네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송도 신도시에 있는 32평형 아파트, 그 중에서도 최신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죠. 탑상형 아파트인 아파트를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가격도 아주 괜찮고요. 한번 유찰되어서 현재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혹시 송도 신도시에 투자용 혹은 실제로 입주하실 분들은요, 잘 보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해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강제경매고요. 2018 타경의 36,955호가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요, 7월 25일에 경매가 있겠습니다. 인천지방법원으로 10시까지 가시면 응찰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위치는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33-1번지 송도 아트윈 푸르지오 아파트 101동 37층 7호가 되겠습니다. 3707호가 되겠죠. 37층에 있는 32평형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은 25.71평이고요. 토지 지분은 4.22평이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 최저가격은 3억 7,800만 원, 70%가 되겠습니다. 청구금액은 2억 원이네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청구금액도 꼭 한 번씩 응찰하시기 전에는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만 합니다. 그 이유는요, 경매를 신청한 사람이 요구한 액수를 이제 청구 금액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경매를 신청한 분이 청구 금액 중에서 단 1원도 배당을 받아가지 못하면 그 경매는 불허가가 납니다. 경매로 인하여 누구에게도 이익을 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청구 금액이 얼마인 것은 경매 응찰하기 전에 반드시 체크하셔야 될 그런 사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권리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요, 2015년 12월 28일 신한은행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3억 6,960만 원이 되겠죠. 두 번째 가압류는요, 인천신용보증재단에서 2천만 원의 가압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개인이 집행권원을 근거로 해서 강제경매 신청을 했습니다. 2억 원을 청구했죠.
자, 이 사건에서 보실 때는요, 권리를 우리가 살짝만 살펴보면 신한은행의 근저당이 1순위입니다. 따라서 가장 많이 가져가겠죠. 그러면 신한은행에서는 얼마를 가져갈까요? 현재 신한은행에서는 경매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현재 이자를 소유자가 채무자가 잘 내고 있다, 이렇게 우리는 확실하지 않지만은 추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은행에서는 대개 20%의 금액을 추가로 근저당 설정을 하죠. 그러면 3억 6,900만 원이면은 이것의 20%는 약 한 7천만 원 정도 되나요? 그러면 약 3억 원 정도의 3억 원 내외의 실제 채권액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만약에 현재 여기 최저금액 이상의 금액을 응찰하신다면 신한은행에서는 3억 원 내외를 가져갈 수가 있겠고요. 실제 채권 금액이 더 많아질 수는 있겠지만요. 그 다음에 인천신용보증재단과 강제경매 신청을 하신 분이 안분배당을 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 물건은 현재 소유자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는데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네, 이 아파트 단지에 관해서 일반적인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도 아트윈 푸르지오 아파트고요. 대우건설에서 지었네요. 대우건설의 브랜드가 푸르지오죠. 35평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32평형이나 35평형이나 전용면적은 같죠? 25.7평, 85제곱미터 미만입니다. 이 물건은 84.98제곱미터가 되겠네요. 매매 가격은 4억 9천만 원에서 5억 7,100만 원 사이라고 되어 있고요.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 정도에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관리비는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하절기에는 21만 7,804원, 동절기에는 24만 9,190원, 그래서 평균적으로 약 22만 6,364원 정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세대는요, 총 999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주년도는 2015년 9월에 입주했네요. 약 4년 정도 됐습니다. 4년이 좀 안 됐죠? 두 동짜리고요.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총층은 현재 두 동인데 모두 60층입니다. 굉장히 고층 아파트죠. 난방은 지역 난방이고 열병합 발전소에서 연료를 갖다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 거래된 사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4월 하순에 4개가 거래가 된 실적이 있죠. 평수는 다 같습니다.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16층이 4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31층이 5억 4,700만 원, 6층이 5억 1천만 원, 36층이 5억 2,800만 원이 거래가 됐고요. 3월 이것은 4월 초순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3월 하순에는 17층이 5억 5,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거래된 금액이 약간 저가 돼 있죠? 차이가 있죠? 그것은 왜 그럴까요? 이것은 향에 의한 향과 층에 의한 영향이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전월세를 보면요. 5월 초순에 두 건이 됐네요. 15층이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120만 원, 50층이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110만 원, 그 다음에 전세 2,500만 원, 또 12층이 250만 원에 125만 원, 또 37층이 5천만 원에 월세 70만 원, 이렇게 전월세가 계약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1년간 거래된 건수를 보면요. 매매계약이 27건, 전세계약이 42건, 월세계약도 꽤 많네요. 그죠? 27건입니다. 그 전에 1년간은요. 매매계약이 68건, 전세계약이 110건, 월세계약이 28건 이렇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거래가 활발하다 이렇게 보여지죠. 1999세대인데요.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송도가 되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인천항이죠. 송도고요. 네, 이게 이제 인천 지하철이죠. 현재 위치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인천 지하철 센트럴파크역 1번이나 2번 출구에서 바로 앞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역세권이라 역입니다. 그죠? 두 동이 있죠. 60층짜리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두 동이고요. 앞에는 바로 이렇게 큰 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송도 워터프론트 호수가 있죠. 그죠? 아주 큰 호수가 있습니다. 앞부분에도 이런 waterfront가 되어 있죠. 여기 보시다시피 그림자가 굉장히 길죠. 층수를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 아파트죠. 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High-rise 빌딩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파트 두 동이죠. 네, 입구도 아주 멋지게 해놨네요. 송도의 한 중심가에 위치한 최고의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동이 되겠죠. 아까 제가 이 동이라 그랬네. 이건 아니네요. 그죠? 요 뒤에 있는 두 동입니다. 60층짜리 아파트입니다. 최근에 지은 아파트라서 아트윈 아파트죠. 최고로 잘 지은 아파트 이렇게 표현해도 전혀 무리가 되지 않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뒤쪽으로 이제 waterfront 호수가 있겠죠. 네, 여기서 보시면 이렇습니다. 두 개 아파트가 현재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최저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죠. 네, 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사진으로 보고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보면 1층 출입구 부분이 되겠죠. 네, 단지 출입 입구 부분이 되겠습니다. 단위 세대의 현관이죠. 거의 호텔과 같은 분위기. 사진이 옆으로 있어서 좀 죄송합니다. 네, 단지 내 입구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37층인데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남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이쪽이 남향, 남쪽일 확률이 크니까요. 그래서 다른 뭐 예를 들어서 북쪽에 있는 층은 같은 층에 있더라도 북쪽과 남쪽에는 가치의 차이가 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서쪽에도 좀 있네요. 그죠? 네, 센트럴파크역에 바로 옆에 거의 뭐 붙어 있다. 그 표현을 해도 괜찮겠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인천 송도에 있는 센트럴파크역에 아주 그 인근에 있는 뭐 걸어서 1, 2분 거리겠죠? 1, 2분 거리에 있는 굉장히 고층 아파트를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최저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니까요. 여러분들 시세 조사 잘 하셔서 시세는 실거래 가격은 제가 알려드렸죠? 그러니까 조사 잘 하셔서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하시고요. 내일 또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